케이지 모빌리티의 소형 에스유브이 티볼리가 십 주년을 앞두고 국내 누적 판매 삼십만 대를 넘어섰습니다. 케이지엠은 티볼리가 이천이십사 년 시월 기준으로 국내 삼십만 백팔십육 대 및 해외 십이만 육천칠십육 대를 판매, 누적 사십이만 육천이백육십이 대의 판매고를 올리며 꾸준히 사랑받는 스테디셀링카로 자리 잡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오 년 나의 첫 번째 에스유브이 브랜드 슬로건으로 처음 선보인 티볼리는 출시 초기부터 합리적인 가격과 뛰어난 실용성, 세련된 디자인을 모두 갖춘 대표적인 모델로 평가받으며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을 확장하고 대중화하는 데 중요한 기폭제 역할을 했습니다. 출시 첫 해의 내수로만 사만 오천 대가 넘게 팔리며 시장에서 오십사 점 칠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한 티볼리는 이천십사 년 약 이만 팔천여 대에 불과했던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 규모를 이천십오 년 팔만 이천여 대로 폭발적으로 성장시키며 소형 에스유브이의 대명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후로도 powertrain 다양화, 포더블유디 모델 출시, 경쟁 모델 최초로 첨단 운전자 보조기술 적용 등 꾸준한 상품성 업그레이드를 통해 환경 변화에 빠르게 대처하며 스테디셀러 자리를 이어갔습니다. 티볼리의 주된 인기 요인으로는 높은 가성비와 디자인이 꼽힙니다. 천팔백만 원대의 합리적인 가격의 이공삼공 세대와 엠지세대의 라이프스타일을 아우르는 실용성을 갖춤으로써 젊은 고객층에게 가격 부담을 낮추며 생애 첫 에스유브이로 각광받았습니다. 정통 에스유브이와 차별화되면서도 젊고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여심을 사로잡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삼 년 연속으로 여성 운전자들에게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모델 일 위에 올라 베스트셀링카로 선정됐습니다. 해외에서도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에스유브이로 인식되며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는데요. 현재 티볼리는 유럽, 아시아, 중동 등 삼십오 개국에 수출되며 십이만 육천칠십육 대의 누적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퍼포먼스와 넓은 적재 공간 등 실용적인 소비를 지향하는 유럽 시장은 티볼리 전체 해외 판매량 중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전년 대비 칠십육 퍼센트의 판매 성장을 달성하여 케이지엠의 유럽 시장 브랜드 확대 전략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지엠 관계자는 고객들의 꾸준한 사랑 덕분에 티볼리가 소형 에스유브이의 아이콘이 될 수 있었다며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도 스테디셀러의 위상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제품을 개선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